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평생을 같이 하겠습니다 힘들고 지친 당신이 기댈 수 있는 t h 가 되겠습니다 당신이 눈 감는 그날까지 아름다운 모습을 지켜주겠습니다 기쁜 일도 슬픈 일도 함께 나누며 나쁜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음. 믿음과 소망, 사랑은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 i 오늘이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것을 가져하며 사랑의 서약을 합니다. Just a little persuaded. Mm -hmm. Definition of beautiful. 우리 듬직한 사이 선우와 하랑하는딸 혜린이가 앞으로도 오늘처럼 행복한 날이 이어지기를 바란다. 물론 살면서 힘든 일도 있을 테지만잘 이겨내리라 믿는다. 누구란 살아보니 서로의 부족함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면서 맞춰가며 채워가는 것이다. 선우 혜린이 서로, 서로 지혜로운 남편과 아내가 되어 지금처럼 서로 아끼고 사랑하며 살기 바란다.

So let me get lost